모든 일은 동시에 찾아왔습니다. 장거리 연애의 흔들림, 체력적인 무너짐, 반복 업무에 대한 현타, 성장에 대한 갈증, 이 모든 게 한 번에 몰려오니까 퇴사 말고는 답이 없더라고요. 안녕하세요. 유튜브에 2년 만에 돌아오게 되었습니다. 저를 모르시는 분들이 더 많을 테니까 잠깐 소개를 하자면, 저는 두 번의 편입 끝에 임상병리학과에서 최종 졸업을 하게 되었고, 현재는 상급대학병원 병리과에서 1년 3개월째 재직 중인 퇴사를 한 달 앞두고 있는 임상병리사 이풀숲이라고 합니다. 저는 수습직으로 합격을 해서 합격 후에 6개월 동안 수습 과정을 거치고 정규직이 되어서 굉장히 안정적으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 제가 왜 퇴사를 하려고 하는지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들도 안정적이고 정년이 보장된 국립대학교 병원 정규직을 그만둔다고 한다면 미친 짓 같으신가요? 제가 그만둔다고 했을 때 미친 거 아니냐 라는 말을 굉장히 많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너가 왜 그만두는 거냐, 조금만 더 경력을 쌓아서 서울로도 이직 가능하지 않냐, 조금만 더 버텨보지, 너무 아깝지 않아? 라는 얘기를 정말 많이 들었습니다. 저는 대학생활 내내 병리과만 바라봤고 졸업 후에는 병리과만 18군데를 지원을 해서 지방이지만 상급대학병원 병리과에서 일을 할 수 있게 되었어요. 저는 졸업하고 6개월이 채 안 되어서 합격을 했고 18번 만에 도전 끝에 정말 운 좋게 정규직에 합격을 한 거기 때문에 너무나 꿈만 같았습니다. 첫 직장으로 정규직이 되는 거는 하늘의 별 따기잖아요. 이제 여기서 2, 3년 정도 경력만 쌓으면 유관병리사 자격증도 딸 수 있고 전문성 있는 임상병리사가 될 수 있겠다라고도 생각을 했었어요. 병리과 업무가 너무 잘 맞았기 때문에 퇴근하고 나서도 전공책 들여다보면서 공부도 하고 업무를 빨리 익히고 싶은 마음에 당직 근무를 하시는 선생님 옆에서 업무를 보면서 배우기도 했어요. 내가 좀 성장하는 기분도 들었고 이렇게 성장하는 그런 일련의 과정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런데 안정적이면 안정적일수록 현실에 안주하게 되는 제 자신을 발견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러면서 동시에 퇴사를 해야 되는 상황이 폭풍처럼 몰려왔습니다. 제가 퇴사한 이유를 5가지로 정리를 해봤어요. 퇴사 이유 첫 번째, 장거리 연애의 흔들림이었습니다. 연애 자체가 흔들린 건 아니고요. 제 유튜브를 예전에 보셨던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저는 6년째 연애를 하고 있습니다. 햇수로는 7년 차로 연애를 하고 있는데요. 6년 동안 군대도 기다려보고 장거리 연애를 지속을 하면서 나름 장거리 연애의 달인이다 라고 생각을 했었어요. 그런데 일을 하고 나서 체력적으로도 정신적으로도 너무 힘이 들다 보니까 이거 도저히 할 게 못 되더라고요. 이제 저희가 생각했을 때 결혼할 때가 되기도 했고요. 제 주변에 결혼하신 선배님들은 장거리가 좋은 거다. 주말 부부는 전생에 나라를 구해야 할 수 있는 건데 너는 왜 그거를 포기하려고 하냐 라고 얘기를 하셨지만 저희는 아니었습니다. 평일 내내 일에 찌들어 있다가 어쩌다가 주말에 못 보는 주가 생기면 그 다음 평일이 정말 예민해졌었고 지옥이었어요. 짜증도 더 많아지니까 괜히 미안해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남자친구와 저희 본가인 대전으로 올라가서 결혼 준비를 하기로 했습니다. 결혼이라는 이유로 병원에 퇴사를 이야기를 하니까 정말 다들 놀라시더라고요. 나중에 알고 보니까 정규직 중에서 그만둔 사람이 저밖에 없더라고요. 물론 20년 근무하시고 귀농의 이유로 정규직을 그만두신 선생님은 계셨지만 저처럼 신규임에도 정규직을 그만두는 사람은 없었던 거예요. 너무 안정적이고 좋은 직장이다 보니까 그만두는 사람이 없었던 거죠. 퇴사 이유 두 번째, 병리과의 좋지 않은 근무 환경입니다. 혹시 이거를 보고 계시는 선생님들 중에 병리과에서 일하고 계시는 선생님들 계신가요? 선생님들의 근무 환경은 어떠신가요? 저는 입사 후에 6개월 동안 병원을 계속 들락날락 했어요. 정말 여러 이유로요. 병리과는 각종 유해 화학물질과 함께하는 곳입니다. 포르말린, 자일렌, 염색 시약들이 대부분 발암물질이고 호흡기와 신경계, 생식기계에 문제를 일으킬 수 있는 물질들이에요. 물론 제대로 된 마스크와 장갑을 낀다면 안전하게 일을 할 수 있겠지만 그걸 정말 철저하게 지키는 병원이 있을까요? 암 조직을 검사를 하면서 암에 잘 걸릴 수 있는 그런 환경. 사실 입사하기 전에는 이렇게까지 실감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런데 일을 해보니까 호흡기로 들어오는 자일렌 냄새들, 안 좋은 냄새를 맡으면서 평생 일을 한다는 거는 내 몸을 갈아 넣어야 할 수 있는 일들이더라고요. 이거는 위험수당을 얼마를 받아도 못하겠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염색과 봉입이 다 된 슬라이드를 드라이기로 말리는 과정이 있어요. 봉입을 할 때는 자일렌이라는 유해 화학물질을 사용하게 됩니다. 장갑을 끼고 마스크를 끼고 일을 하기는 하지만 자일렌은 장갑도 녹이는 시약이거든요. 플라스틱을 녹이는 시약입니다. 시약이 스며들어 올 때도 많았고 장갑이 어떻게 하다가 뚫리는 날에는 직접적으로 자일렌이 손에 닿는 그런 날도 있었어요. 그래서 입사 초에는 너무 바쁘기도 하고 그거를 제대로 신경을 잘 못 쓰다 보니까 제 손등에는 동전습진이 없어질 날이 없었습니다. 지금도 병원에서 각종 유해 화학물질과 마주하면서 일하시는 선생님들이 정말 존경스럽고 대단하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 외에도 입사 초에는 너무 바쁘다 보니까 화장실 갈 타이밍을 잘 못 잡아서 처음으로 방광염이 걸려보기도 했어요. 그리고 몸 어느 부분에서는 시스트가 생기기도 했었고요. 결국 저희 병원 진료까지 잡아서 수술 예약도 잡기도 했습니다. 다행히 자연스럽게 사라지기는 했지만요. 아무래도 병원에서 일을 하다 보니까 이 정도는 감수를 해야겠다라고 처음에 생각을 했었어요. 그렇지만 평생 할 일은 아니라는 생각이 들어서 결국에 퇴사를 결심하게 된 거죠. 퇴사 이유 세 번째, 반복적인 업무에 대한 현타입니다. 대부분의 병원 업무가 마찬가지겠지만 병리과는 특히 반복적인 직접 노동 업무가 많습니다. 모든 병리과의 오전 업무는 공장처럼 돌아가요. 출근을 하게 되면 전날 돌려놓은 조직 프로세싱 장비에서 조직을 빼내서 그 조직을 파라핀 블럭으로 만드는 포매 과정을 시작으로 조직 블럭을 커팅을 하는 박절까지, 그리고 자동 염색기에 조직 슬라이드를 넣는 과정, 염색된 슬라이드가 나오면 환자 의뢰지에 맞춰서 슬라이드를 판독실에 넣어주는 과정, 이 모든 과정이 신규부터 고년차 선생님들까지 업무를 분담해서 하는 일들입니다. 내가 10년차, 20년차, 30년차가 되어도 똑같은 일을 할 수 있다는 거죠. 물론 병원마다 조금씩 다를 거고 조금의 예외는 존재합니다. 오후에는 각자 파트에 맞는 루틴 업무를 합니다. 물론 한 가지 분야에 대해서 깊게 파고들기 때문에 전문성이 높은 직업이라고 생각합니다. 반복적인 업무 속에서도 그 과정 하나하나에 대한 이유가 있고 그것이 다 기술이니까요. 저와 제 주변 선생님들도 자부심을 가지고 일을 했고 병리과에서 배운 것들이 너무나 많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제 성격상 10년차, 20년차, 30년차가 되어도 같은 업무를 한다는 거는 힘들겠다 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아, 나는 매번 새로운 업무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조금 창의적인 업무를 하고 싶어하는 사람이구나 라는 거를 깨달았습니다. 나는 왜 이럴까 라고 생각을 해보니까 저는 새로운 도전을 하는 데에 조금 두려움이 없는 사람이더라고요. 편입을 두 번이나 할 정도로 새로운 분야에 대한 욕심도 많고 하고 싶은 일이 많았기 때문에 반복적인 업무와는 맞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퇴사 이유 네 번째, 겸직이 불가하다는 것입니다. 국립대병원은 공무원법을 따르기 때문에 겸직이 불가합니다. 요즘 부업도 많이 하고 투잡, N잡도 많이 하는 시대잖아요. 돈을 벌 수 있는 방법도 굉장히 다양해졌고요. 저는 앞에서 말씀드렸듯이 하고 싶은 일이 굉장히 많은 사람이기 때문에 겸직이 안 되는 국립대학교 병원에서 얽매이는 게 싫었던 것 같아요. 제가 퇴사를 결심을 하고 나서 주변 선생님들한테 물어보고 다닌 게 있어요. 선생님은 안정적으로 돈을 버는 직업? 아니면 불안정하더라도 내 노력에 따라서 돈을 벌 수 있는 직업, 이 중에 뭐가 좋으세요? 라고요. 대부분의 병원에서 일을 하시는 선생님들, 특히 사학연금을 받을 수 있고 정년이 보장된 곳에서 일을 하는 선생님들은 안정적인 게 최고다라고 하셨습니다. 근데 저는 조금 변종인가 봐요. 돈을 적게 벌더라도 내 노력에 따라서, 내 성과에 따라서 나 스스로 돈을 벌고 싶었습니다.
아무래도 엄마가 예전부터 사업을 계속 하셨었고 지금은 부동산 사업을 하고 계시니까 그 영향을 많이 받은 게 아닌가 싶어요. 그래서 저는 겸직이 가능한 병원에서 일을 하고 싶고 임상을 놓고 싶지는 않습니다. 그런데 그 전에 다양한 일을 해보고 싶어서 퇴사를 결심하게 된 것도 있어요. 퇴사 이유 다섯 번째, 누군가에게 도움을 주고 변화를 시킬 수 있는 사람이 되고 싶다는 마음이 있었기 때문이에요. 제가 처음에 유튜브를 시작했던 이유를 생각을 해봤어요. 누군가에게 도움을 줄 수 있는 사람이 되고자 하는 마음이 제일 컸더라고요. 편입 관련된 정보를 올리고 임상병리학과에 대한 정보와 브이로그를 올리면서 누군가에게 도움을 준다는 일이 얼마나 보람찬 일인지를 알게 됐어요. 그 마음을 상기시켜서 임상병리사 국가고시에 대한 정보나 정리본, 그리고 강의를 찍어서 올리고 싶다라고 생각을 했어요. 그런데 마냥 취미로 올리는 게 아니라 사업자를 내고 제대로요. 제가 국가고시를 준비하면서부터 유튜브를 중단하게 되었는데요. 그동안 학교에서 선배로서 멘토링도 하고 제 동기들이나 후배들에게 공부를 알려준 적이 굉장히 많아요. 병원 일을 하면서도 실습생들을 봤잖아요. 그때 병리과에 대한 지식이나 업무를 알려주면서 너무 행복했어요. 그때 좀 깨달았던 것 같아요. 나는 내가 아는 지식을 알려주고 상대방이 변화하는 과정을 지켜보면서 행복해하는 사람이구나 라고요. 오죽하면 제 퇴사 이유를 다 알고 있는 선임 선생님께서는 아, 쌤은 진짜 퇴사해야겠다. 쌤 자신이 뭐를 원하는지를 너무 잘 알고 있는 것 같아 라고 말할 정도였으니까요. 그래서 저는 저만의 정리본을 만들고 강의도 찍어서 만들고 그런 서비스를 판매를 해보고 싶어요. 그런 성과를 내면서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는 선배, 언니, 누나, 동생이 되고 싶습니다. 추가적으로 자소서 컨설팅도 한번 진행을 해보고 싶은데 아직까지 자세한 계획은 없지만 분명 많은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해요. 제가 예전에 병원 취업 때문에 자소서 한 문항을 5만 원을 주고 첨삭을 받아본 적이 있어요. 그때 병원에서 일하시는 분한테 첨삭을 받은 게 아니라 그런지 방향이 너무 이상하게 흘러가는 거예요. 그래서 너무 돈이 아깝더라고요. 취업 준비하는 선생님들한테 좀 더 도움이 될 수 있는, 병원에 대해서 어느 정도 아는 사람이 자소서 첨삭을 해주면 좀 더 좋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고, 제가 예전에 편입 면접을 준비했던 경험도 있잖아요. 편입 준비하는 구독자분들 예상 면접 답변을 첨삭해드린 경험도 있고 동기나 후배들 자소서 첨삭해줬던 경험도 있으니까 분명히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저는 이렇게 5가지 이유로 퇴사를 결심하게 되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퇴사 이유를 남들에게 납득시킬 만한 이유를 생각해내기보다는 나 자신을 납득시킬 만한 퇴사 이유를 생각해보는 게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을 해요. 저는 이렇게 저 자신을 납득시킬 만한 이 5가지 이유가 있었고 이렇게 퇴사 결심한 거를 후회하지는 않습니다. 오히려 새로운 도전이라고 생각하고 조금 설레기도 합니다. 선생님들의 퇴사 이유는 무엇인가요? 퇴사를 이미 하셨다면, 다른 일을 하고 계시다면 어떤 일을 하고 계신가요? 댓글로 많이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임상병리에 대한 과목이 너무 좋고 이 직종이 인정받았으면 좋겠다라는 마음이 정말 큽니다. 인정받을 만한 직종이고요. 또 임상병리사로서도 성장하고 싶은 마음이 크고 임상병리사가 될 학생들에게 도움이 되고 싶다는 마음도 큽니다. 그래서 학회 참석이나 각종 협회 교육 등에도 많이 참석할 예정이고 매일매일이 성장인 임상병리사가 되기 위해서 노력할 거예요. 많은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들, 취업 준비를 하시는 선생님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그런 과정들을 영상으로 담아볼게요. 추가로 요즘에 제가 관심 있게 보는 분야가 심장초음파 분야인데 학회나 협회 교육 등을 다녀와서 느낀 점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앞으로도 임상병리와 관련해서 여러 콘텐츠들을 만들어 나갈 예정이고요. 각 분야에 계신 현명하신 선생님들께서도 댓글로 많이 좋은 의견 남겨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제가 유튜브 복귀 이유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어 보려고 하는데 저한테 궁금한 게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어떤 질문도 괜찮습니다. 제가 답변할 수 있는 것들은 모아서 영상으로 제작을 한번 해볼게요. 모든 임상병리사 선생님들 그리고 학생들의 성장의 풀숲이 울창해지기를 바라면서 이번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